이제 호정반이 아프고 그렇다고 이제 얘기를 해가 뭐 똥이 시커멓게 나온다 하고 이래. 똥은 안 나왔어요. 그냥 내 노란 똥 막 요만해 완전 골미 같은 거 요런 거 두 덩굴 누고 누워. 어느 날 있잖아요. 막 음. 옆구리는 이제 조금 나았는데 똥이 나오기를 와이고 나는 막 이 법사님한테 내가 뭐야 큰일 났다 하면서 막 연기가 검은 똥이 나오는데 기절하신다 나는. 음. 그러니까 이제 여기 와가지고 얘기로 하니까네 이제 그 와 기복신 확실하게 이제 효과를 봤네 하면서 예 있잖아. 그래 처음에는 두 개, 지금 이제 하나씩 먹고 아침에 딱 눈 뜬다 하면 한 개 딱 들어 먹고 물 한 컵 먹고
뭐 다른 거 나오셨다며.
이제 그 돌덩어리 같은 게 이런 게 뚝 떨어지는데 아이고 나는 막 무슨 놈 어디 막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런 게 없었어. 그러니까 이제 그 이튿날 되니까 뭐 완전 또 엿가락같이 요렇게 그리고 물이 한 똥 요렇게 이제 나오고 지금은 뭐 그런 거 없어.